젊으신 분이었고 하루아침에 내가 멀쩡하게 살고 있었던 전셋집에서 나가라 라는 일도 생기고 보증금 자체가 은행의 대출이었는데 이럴 경우 어떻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 딱히 가이드를 해주는 곳이 없어요. 내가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이 집에 살고 있었는데 보증금을 못 돌려받는 경우가 되었을 때 이 대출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우선은 개인 회생이라고 하는 제도 자체는 무조건 그 재산보다 많이 갚아야 되는 게 기본 조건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전세 사기를 당해서 내가 돌려받지도 못할 이 보증금을 법원에서 재산으로 무조건 계산을 해라. 너의 명의로 2억짜리 보증금이 있으면 2억의 재산이 있는 것 아니냐. 나 이거 사기당해서 못 돌려받는다라고 해도 그 2억 재산이 있는 거니까 2억만큼 갚아라. 이런 식의 판결을 첫 번째 받으신 상태였었거든요. 전세 보증금 자체 중에서 1억 3천만 원만큼을 대출을 받아서 들어왔었던 거고 본인 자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이었어요. 사실 일반적으로 전세자금 대출이라고 하는 건 다 신용대출입니다. 그런데 전세 보증금에는요, 따로 등기를 설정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내가 이 집에 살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내가 집주인에게 돈을 빌려준 거지 않습니까? 이것을 질권 설정이라고 하는데 질권 설정을 한 전세자금 대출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보증금 또한 재산으로 보라고 했었던 거고요. 전세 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유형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사기 계약인 경우가 있어요. 확정일자가 하루 간격으로 안 나온다라고 하는 걸 악용을 해서 이중 계약을 하는 겁니다. 이 의뢰인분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유형인데요. 두 번째 유형은 뭐냐? 정상적인 계약이에요. 정상적으로 계약도 했고 내가 이 집에 뭐 임차 보증금도 대출받아서 냈고 거주 중이었는데 만기가 돼서 돌려달라고 연락을 했더니 내가 계약한 사람이 실존하지 않는 사람이었던 경우에요. 이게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빌라왕 전세 사기가 이런 유형에 해당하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임대인은 존재했었어요. 만기 돌려달라고 했는데 나 돈이 없다 배째라 이런 상황이었죠. 임대인 자체에 이미 세금 체납이 많이 있었습니다. 임대인에게 세금 체납이 많을 경우 그 국세청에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부동산들을 경매로 넘길 수 있어요. 처음부터 내가 이미 세금 체납이 많은 상태에서 이 세입자들의 보증금을 돌려줄 수 없다라고 하는 상태를 인지하고서 세입자를 받으면 이게 전세 사기가 성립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의뢰인분 같은 경우에는 전세사기 피해자의 입증을 받을 수 있었죠. 아직 사실 임대인에 대해서 사기죄가 성립이 된 것은 아니지만 이 채무자는 전세 사기에 대한 피해는 있었다로 이제 판명이 났다는 거죠. 회생을 선택하는 순간 확실하게 내가 그 보증금에 대해서는 포기해야 됩니다. 개인 회생을 하면서 전세 사기로 인한 피해를 입은 사람들, 지금 저희 의뢰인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보증금에 대한 권리를 포기해라. 그러면 재산을 안 보겠다라고 규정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원래 내 돈이 아니었었던 전세자금 대출은 회생을 통해서 탕감이 됐는데 그 임대인으로부터 소송을 해서 결과 돈을 받아왔다? 그러면은 원래 내 돈이 아니었던 돈을 받게 되는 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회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보증금에 대해서 내가 포기하겠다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의뢰인분이 저희 사무실에 오시기 전에 먼저 다른 사무실에서 먼저 회생을 하다가 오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이 전세 사기를 당해서 돌려받을 수 없는 보증금이다라고 얘기를 해서 보증금을 재산으로 안 잡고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법원에서 보증금 재산으로 잡으세요 라고 하니까 바로 네 알겠습니다 라고 재산 잡아버린 거예요. 근데 그래서 내가 돌려받지도 못할 보증금 2억만큼 변제하는 회생으로 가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너무 억울하다. 이거 내가 받지도 못할 돈이고 내가 써보지도 못한 내 돈도 아닌데 이걸 왜 갚아야 되냐라고 굉장히 억울해하면서 조금 인생을 반쯤 포기하셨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 사무실을 찾아오시게 되셨고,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법원하고 확실하게 다퉜죠. 이거 이 사람 확실하게 전세 사기를 당해서 받지 못할 것이다. 만약에 받는다면 받는 돈은 무조건 법원에 낸다라고 옵션을 걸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해서 그분의 좀 이런 힘든 부분을 해결을 해드렸죠. 전세 사기 피해로 인해서 개인회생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전세사기 피해 신고센터에 사기 피해 입증을 받게만 된다면 이로 인해서 회생법원이 주고 있는 메리트가 굉장히 큽니다. 기본적으로 원래 회생이라고 하는 제도는 3년에서 5년간의 변제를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는 서울, 수원, 부산 세 군데의 회생법원이 있습니다. 회생법원에 한해서 이렇게 전세사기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변제 기간을 2년으로 단축하는 단축안이 실행되고 있어요. 다른 법원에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이제 받지도 못한 돈, 전세 보증금 쓰다가 갚아야 되는 이 돈, 억울해 죽겠는 이 돈인데 회생으로 3년, 5년 이렇게 갚으라고 하면 더 억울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회생법원에서 진행하시는 분들은 2년이면 끝납니다. 신용도가 떨어지는 것도 딱 이 변제 기간 동안만 떨어지는 거예요. 변제 기간이 끝나고 나면 신용도도 바로 회복이 되고요. 내가 회생을 했다는 기록 자체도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내가 나중에 다시 집을 산다라고 했을 때 주택담보대출 당연히 나오고요. 내가 뭐 결혼할 배우자도 나의 회생 사실을 알 수 없습니다. 반대로 이 회생을 안 하고 오래 끌면 끌수록 시간만 더 길어지고 채무만 더 커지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해지겠죠. 아, 이거를 어떻게든 갚아야 되는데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지 하다가 시간을 끄는 것보다는 짧게 2년 안에 채무를 끝내는 게 훨씬 더 희망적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의뢰인분이 맨 처음에 이제 방문했었던 사무실에서는 변제금에 대해서 거의 원금 전액을 변제해라 라고 하는 결정이 나왔었다라고 하면 저희를 만나서 이 보증금에 대해서 내가 권리는 포기할 테니 보증금 재산 없는 것으로 봐라 라고 해서 2년 변제로 개인회생의 결정이 나왔고요. 원금은 80% 탕감되는 효과가 나왔습니다. 이 원금이 80% 탕감됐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제가 아까 전세사기 피해를 입으면 2년의 단축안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건이 그래도 무조건 원금의 20%는 갚아야 돼요. 물론 내가 뭐 받아본 적도 없고 내가 쓴 적도 없는 나도 사기를 당한 돈이지만 20%는 갚긴 갚아야 된다는 겁니다. 회생을 안 한다라고 하면 1억 3천 전액을 갚아야 되겠었겠죠. 그러나 회생 절차를 통해서 80% 탕감이라고 하는 결과를 얻으셨고 지금 열심히 변제 중에 있습니다. 벌써 이제 1년이 넘었고요. 앞으로 이제 남은 변제 기간 1년도 안 남았거든요. 남은 기간을 완납을 하시고 나면은 바로 신용이 부활합니다. 오늘 저희 전세 사기 관련해서 조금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아래 고정 댓글에 카톡 채널로 질문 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즉시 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문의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